믿음으로 하는 말, 로마서 10장 8절과 15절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묵상 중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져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져 구원에 이르니라. 아멘. 로마서 전체 주제가 바로 믿음과 구원입니다. 그 중에서도 8장은 구원의 내용이요, 10장은 구원의 방법을 말하고 있는 장입니다. 8장에서는 우리가 내용적으로 무엇이 있어야 하며 어떤 상황이 되어야 하는가에 대해 성령과 그 생각, 즉 프로네마를 말하고 있고, 10장에서는 성령과 생각이 어떤 양상으로 나타나느냐는 문제를 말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8장이나 10장이 다 같이 구원을 강조하고 있는 것만은 다르지 않습니다. 다만 8장은 7장의 문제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는 반면 10장은 실질적이고 구체적으로 저희들의 구원 문제에 있어 거치는 요소와 부딪히는 요소가 무엇이며 그들이 주장하며 자랑하는 모세 율법이 과연 그들의 주장대로인가를 공박하면서 구원의 길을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구원에 거치는 요소와 부딪히는 것이 무엇인가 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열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다 입니다. 2절 개역성경으로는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로 되어 있지만 원문에는 제론, 네우, 에쿠신으로 되어 있어 간사가 없는 데오를 써서 의역한다면 신적 열심 또는 신앙적 열심을 그들이 갖고 있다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식을 쫓으려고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지식이란 하나님의 의를 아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를 알 필요가 없는 것은 자기 의만 알 뿐이기 때문입니다. 열심이 믿음이 아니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열심은 그냥 열심일 뿐입니다. 다만 자녀교육의 열심과 사업의 열심과 같이 신앙적 열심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열심 때문에 사도 바울은 그들이 구원을 얻지 못한다고 탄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열심은 반드시 주위의 칭찬과 인정이 뒤따르며 그러므로 더욱더 열심히 열심할 수 있으므로 힘써 자기 위를 세워가는 것입니다. 그것을 성경은 율법적 신앙생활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곧 그리스도를 하늘에서 끌어내리려는 것이나 음부에서 끌어올리려는 것과 같다는 말입니다. 율법적 신앙생활이 왜 더 이상 필요가 없는가? 10장 4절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역할에 중요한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율법의 마침이 되셨다는 것과 또 하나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앞에서 하나님의 의를 모른다는 말은 그리스도를 모른다는 말이요, 그 말은 그리스도께서 율법의 마침이 되실 뿐만 아니라 그분 자신이 바로 하나님의 의가 되신다는 사실을 알지 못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구원은 그에게서 아직 멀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열심 그 자체만을 볼 때는 대단한 것으로 보이지만 그것으로 인한 해악을 생각한다면 위험천만한 것이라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그리스도는 율법의 마침이 되셨다는 말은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열심의 마침이 되셨다는 말로 대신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 자신이 하나님의 의가 되는 데 있어서 열심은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다만 그분을 하나님의 의로 믿는 뿐인데 그 믿음을 열심히 믿는다는 말이 성립될 수가 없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6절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는 이같이 말한다고 말합니다. 어떻게 해요? 네 마음이 이렇게 말하게 하지 말라. 누가 하늘에 가겠느냐고. 이렇게 말하는 것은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 누가 음부에 내려가겠느냐고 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는 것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려는 것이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이런 상황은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 열심히 믿는 자들에게 일어나는 현상들입니다. 남편으로 믿는데 열심히 믿는가? 열심히 뒷바라지할 수는 있어도 믿는데 무슨 열심이 필요한가 말입니다. 그렇게 말하지 않으면 어떻게 말해야 하는가 하는 것이 바로 8절입니다. 믿음에서 난 의는 6절이나 7절처럼 말해서는 안 되고 8절처럼 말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레마가 내게 가까이 있으며 내 입에 있고 내 마음에 있다 이 말입니다. 그리스도는 율법 즉 행위적인 열심의 마침이 되심과 동시에 믿는 자들에게 의가 되시는 것입니다. 믿는 자들의 의가 되시면 그것이 무엇으로 나타나느냐면 바로 레마가 되어 가까이 있고 법에 있으며 마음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레마인 것입니다. 믿음의 레마로 말하는 것이 전파이며 그 전파가 바로 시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음에 믿어지면 그것은 곧 의에 이른 것이요 입으로 시인되어지면 그것이 바로 구원에 이른 것입니다. 구원이라는 것 그리스도가 의가 되고 의가 레마 말씀이 되고 말씀이 입과 마음에 있어 시인으로 말미암아 전파하게 되는 상황, 이것이 곧 구원이요 믿는 것이요 그러므로 부요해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하늘에 계셔도 안 되고 음부에 계셔도 안 됩니다. 그리스도는 레마로 내 가까이 계셔야 하며 그리고는 입에 계시고 마음에 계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시인 호몰레오 되어지고 전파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전파하려는 것이 아니라 전파되어지며 전파해야 하는 복음이 아니라 전파할 수밖에 없는 복음인 것입니다. 믿음엔 내용이 있으며 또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습니다. 무화과나무가 열매가 없으면 부끄러움을 당합니다. 반대로 열매가 많으면 무엇이라고 말하는가? 부요하다고 합니다. 주님은 요한복음 15장에서 너희가 내 안에 있으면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내용이 없으면 속이 훤히 다 들여다 보입니다. 이것을 성경은 벌거벗은 수치라고 요한계시록 3장 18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